헬렌 켈러의 삼중고에 대해서 여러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가 눈이 멀고 귀가 먹고 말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삼중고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설리반이라는 선생님을 만남으로 헬렌 켈러의 삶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헬렌 켈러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헬렌 켈러에게 어떻게 언어라는 것을 가르칠 수 있느냐를 고심하다가 한 번은 밖에 나가서 이 물펌프를 퍼서 그 차가운 물을 헬렌이 느끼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헬렌의 손에다가 워터라는 단어를 썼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 헬렌 켈러가 물은 물이고 워터는 워터, 이것을 연결시키지 못하다가 물을 경험하면서 동시에 워터라는 말을 써줌으로 처음으로 실체와 언어가 합치는 것을 경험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하루에 헬렌 켈러는 모두 30개의 단어를 익혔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물이란 존재가 이전에도 존재했지만 그것이 헬렌 켈러에게는 다가오지 못하다가 펌프에서 쏟아지는 물을 만져보고 워터란 단어를 접하면서 처음으로 워터, 물이라는 단어를 형성하게 되고 그 존재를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배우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는 계시고 누구에게는 안 계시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오해, 가장 거대한 오해와 미혹은 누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고 누구에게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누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고 누구에게는 없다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어떤 사람은 헬렌 켈러와 같아서 눈이 가리워지고 귀가 가리워져서 있는 물이 뭔지를 모르는 것처럼 하나님이 계시지만 그 하나님을 자기가 생각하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누구인지 인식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자기가 마음속에 정의할 만한 언어를 갖고 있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로 전하지 않고 성령의 능력과 나타남으로 전한다는 말은, 만일 이런 언어가 없는 사람들이 교회에 찾아왔을 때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어려운 말, 아멘, 할렐루야, 믿습니다, 성령, 구원, 의로움, 소망, 기쁨, 이런 단어만을 듣게 되면 나는 그런 현실이 내게 없는데 나는 아멘이 뭔지 모르고 나는 천국이 뭔지 모르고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막연하고 성령에 대해서는 두려운 마음뿐인데 교회 와서 서로 전하는 말이 내게는 의미가 없는 이 많은 단어를 나열하는 것뿐이라면 여러분, 그것처럼 소외감을 느끼는 것도 없는 것이고 그거야말로 답답한 경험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을 남발하는 사람에게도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 안에 있는 느낌이나 경험을 언어화하지 못한 사람에게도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성이 종교적인 감정에 대해서 더 친숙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적어도 기독교계에서 통하는 지론이 그것입니다. 여성이 자기의 감정에 더 익숙하다, 관계에 더 익숙하다. 그러다 보니까 신앙의 언어가 여자가 더 익숙하다. 교회에 여자가 더 많은 이유가 그것이다. 반대로 남자들은 일과 성취와 승리 위주의 사고로 살다 보니까 관계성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자기의 감정을 잘 말하려 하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 신앙의 언어란 외국어와 같아서 이질적인 것이다. 여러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목사님은 왜 안 믿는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염려합니까? 사람 낚는 어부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왜 안 믿는 사람이 있느냐? 왜 사람들이 믿음을 이해하지 못하느냐? 왜 이 사람들이 멀어지느냐 하는 것은 인생 일대의 과제와 같은 것입니다. 그걸 알기 원하고 이해하기 원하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들에게 하나님을 전할 것이냐? 이것이야말로 사람 낚는 어부의 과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설령 선한 감정에 대해서 희망이라든가 사랑이라든가 소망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에게 아무 감정이 없고 자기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감정을 말할 언어가 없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분노라는 감정이 존재하고 미움이라는 감정이 존재하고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존재합니다. 어느 누구도 나는 교회가 말하는 희망이라든가 기쁨이라든가 성령이라든가 이런 건 나에게 이질적이라고 말하는 사람 중에 두려움이 이질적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고 미움이 이질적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고 분노가 이질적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다면 여러분, 거기서 시작해도 됩니다. 적어도 자기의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그것은 좋은 징조예요. 그것마저 느끼지 못한다면 그게 문제가 있는 것이고, 당신이 느끼는 그 감정, 분노, 미움, 두려움, 그걸 역설적으로 보면 두려워하는 이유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고, 마음이 괴로운 이유는 하나님의 평강이 없기 때문이다. 미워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역설적이지만 반대되는 것을 느낀다는 말은 그 반대가 존재하는데 다만 당신이 그것을 지금 알지 못하고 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서부터 우리가 시작을 하자. 왜 당신이 두려워하느냐? 이것부터 우리가 말하자. 당신이 무엇에 대해서 분노하느냐? 여기서부터 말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 헬렌 켈러와 같은 현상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신앙교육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을 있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없는 성령을 있으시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 부분에 있어서 오해하면 안 돼요. 없는 하나님의 평강을 억지로 느끼게 하기 위한 게 아니고 없는 기쁨을 주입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누가 그걸 할 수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계세요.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그리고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 대한 언어를 개발하지 못했고 그것을 자기 안에서 개발하지 못했고 정의를 내리지 못하고 뭔지를 모르다 보니까 계시는데도 내가 그것을 모르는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헬렌 켈러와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경험을 해보고 이 평강이 이게 하나님의 평강이야. 기쁨이 올 때 이게 하나님을 내가 느낌으로 느끼는 기쁨이야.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 마음이 속에서 뜨겁지 않았느냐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인간의 신앙 체험을 묘사한 말이에요. 이들이 어떤 해석을 하지 않았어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다느니, 뭐 하나님의 평강이 충만했다느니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지 않고 그냥 느낀 대로 말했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속에서 뜨겁지 않았느냐. 이들이 자신의 경험을 분석하고 그걸 분별하고 그리고 그게 무엇인가를 정리한 거예요. 우리가 그 느꼈던 그 뜨거움이 그게 하나님이시지 않았느냐 이 말을 한 것입니다. 예. 여러분, 신앙의 교육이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계실 줄을 믿고 그 사람이 뭔가를 느꼈을 텐데, 경험을 했을 텐데 그걸 정의할 수 있는 그릇이 없고 말이 없고 그것을 정의할 수 있는 개념이 없다 보니까 인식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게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이 있더라도 그것을 주님과 연결시키지 않으면 그냥 내가 저녁을 잘못 먹은 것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교육은 없는 경험을 줄 수는 없지만 이전에는 인식하지 못하고 무엇인지 정의하지 못하고 그것을 말할 언어가 없었던 사람에게 오, 이거 하니까 당신이 마음이 즐겁잖아. 그게 성령이야.
기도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하잖아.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야. 함께 하신다는 증거야. 이 생각을 하니까 신이 나잖아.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감동이야. 이런 식으로 이전부터 있었으되 뭔지 몰랐고 정리하지 못했고 개념을 갖지 못하고 언어를 갖지 못했던 사람에게 이제 자기 안에 일어나는 것이 평소에는 늘 나는 느끼는 건 졸린 거하고 배고픈 거밖에 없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에게 아니야, 네가 돼지처럼 먹기만 하고 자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고 배가 부르든 잠을 자든 고독할 때가 있잖아. 너도 고독하고 연약하게 느낄 때가 있잖아. 너의 연약함을 네가 스스로 인정하잖아. 그 연약함은 친구가 채워줄 수 없잖아. 너의 그 배고픔은 돈으로도 채워지지 않잖아. 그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수 있는 곳이야. 그래서 네가 평강을 느낄 때 평강, 새 술과 새 곡식으로도 얻을 수 없는 평강이 생길 때, 그게 나는 이전에는 뭔지 몰랐는데 그게 하나님이시구나. 내 안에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계시는 것을 내가 이미 경험하고 있구나. 그것을 깨달아서 마치 엠마오로 가는 이 제자들이 가는 도중에 느낀 것을 이후에 그게 뭔지 깨달은 거예요. 그 당시에는 몰랐죠. 당시에 안 게 아니에요. 당시에는 뜨거움만을 느꼈는데 이후에 예수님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이 제자들이 서로 말하기를 주님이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않았느냐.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임재였지 않았느냐라는 말. 하나님을 우리가 느끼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계시는 것, 그분이 주님이 아니었느냐 하는 증거를 그들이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대화를 할 때도 그 표정에 표정이 없으면 얼마나 안타깝고 답답합니까? 그렇잖아요. 사람의 눈빛에 눈빛이 초롱초롱하고 얼굴에 느낌이 반영이 돼야 아, 인격적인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구나를 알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사람끼리 대화하는데 무표정하다. 그건 그 사람이 지금 안녕하지 못하다는 증거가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왔는데 무표정한 얼굴, 좋은 건지 싫은 건지 무표정하다는 말은 이 모든 경험이 나에게 무의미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들이 사용하는 언어가 외국어와 같아요. 의미를 알 수 없는, 사전에도 없는 단어와 같아요. 이들은 너무 약속이나 한 것처럼 구원이라느니, 기쁨이라느니, 천국이라느니, 약속이라느니, 응답이라느니 이런 말을 쓰는데 이 어떤 말도 평소에 내가 듣지 못하는 말, 평소에 내가 쓰지 않는 말, 무슨 말인지 알 수 없는 말, 단어를 찾아보면 알 수는 있겠죠. 그러나 내가 느끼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어? 천국이란 말을 내가 100번을 써도 천국이 뭔지 모르고 천국의 맛을 본 적이 없고 실감하지 못한다면 그것보다 엉뚱한 단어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그런 사람에게 그냥 단어를 남발하기보다는 설리번 선생님이 물을 헬렌에게 손에 흘리게 하고 그리고 손바닥에다가 워터라고 써줌으로써 그 순간에 이 물이 워터구나, 이게 실체고 이것이 언어가 되는구나, 언어를 가짐으로 그 실체를 이제 이해하게 되고 실감하게 되고 마치 언어와 실체가 연합되는 것을 경험했다고 한 것처럼 교회에서 말하는 이 수많은 신학적인 교리적인 단어가 무의미한 속이 빈 그런 단어를 남발하는 것이 되기를 원하지 않고 우리가 한두 말을 하더라도 예수님, 예수님 이름 하나만을 말하더라도 천국, 천국이란 말 하나를 하더라도 거기에 뭔가가 담겨져 있기를 바라고 그 담겨져 있는 것을 내가 맛볼 때 아, 이게 천국이 이런 것이구나. 더 이상 막연한 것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교육이고 이 제자들도 이 방법을 통해 주님을 깨달을 수 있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우연하지 않은 것은 어느 순간에 예수님인 줄 알아보았느냐. 떡을 뗄 때 예수님인 줄 알아보았다. 왜 교회 성찬식이 그렇게 귀중한 예식으로 남아 있습니까? 떡을 뗄 때 예수님을 알아본다라는 확신 때문에 그러한 것이고, 이들의 가슴이 언제 뜨거워졌습니까? 주님이 말씀을 풀어 가르치실 때 왜 교회 사역이 말씀을 그렇게 귀중히 여기느냐? 말씀을 가르치는 순간에 사람들 마음속에 주님을 뜨겁게 경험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뜨겁다는 말은 가장 초보적인 말이에요. 사랑을 느낄 때도 뜨거운 사랑, 국가에 대한 헌신도 뜨거운 헌신, 가장 초보적인 원시적인 언어입니다. 그러나 가장 정확하고 정직한 단어고, 그리고 그것이 발전하면 하나님을 느꼈다, 임재를 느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했다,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았다. 이런 식으로 좀 더 신학화된 표현으로 발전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단어를 어떤 단어를 쓰든지 그 중심에 있는 그 경험 자체는 하나님의 존재를 경험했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이 이 같은 경험을 통해 헬렌 켈러가 눈이 멀고 귀가 먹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를 배우고 말하는 법을 배우고 글 쓰는 법을 배우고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장애를 하나님을 아는데 장애가 되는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든지 여러분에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가르치는 사람도 설리반 선생과 같은 지혜와 인내를 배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만 가지 의미 없는 단어를 나열하는 것보다도 워터라는 한 단어만을 가르칠 때 상대방이 그 워터를 만져보게 하고 이게 그거구나 라고 가르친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것을 가르치지 않더라도 이게 평강이구나, 이게 위로구나, 이게 하나님의 선하심이로구나, 이걸 맛보게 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때부터는 당사자가 나서서 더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 스스로를 업신여기면 안 됩니다. 아마 다른 사람들은 은연중에 여러분을 업신여겼을 거예요. 가까운 데 있는 가족이든 누구든 여러분의 그 basic ability, 신앙적인 어빌리티, 공감할 수 있는 어빌리티, 너는 뭐 어떻다, 너는 느리다, 너는 뭐 성격이 어떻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능력을 은연중에 업신여긴 사람들이 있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들의 한 말을 이 시간에 여러분의 기억에서 내쫓아버리세요. 왜냐하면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업신여기지 말고 나는 천성이 이래서, 배경이 이래서, 어렸을 때 경험이 이러해서, 내 감정이 뭐 어때서, 나는 뭐 남들보다 무슨 공감력이 부족해서, 나는 뭐 이런 어떤 것도 다 변명이요 핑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다만 여러분이 경험을 했고 소유를 했으되 그것이 뭔지 몰랐고 뭔지 몰랐기 때문에 흘려버렸고 무시했던 것을 이제는 설리반 선생님이 손바닥에 워터라는 글씨를 쓰므로 이게 워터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었던 것처럼, 아, 이게 천국이구나, 이게 하나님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감동이구나, 아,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이렇게 여러분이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